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송동욱입니다.
당신은
홍익 일자리 창출 기본소득 스마트 플랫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현실의 자본주의 체제 속에서 살아가지만 자본주의는 썩을 대로 썩어있고 소득 양극화로 인해 일 퍼센트의 소수의 가진 자는 오히려 재산이 대폭 증가하나 구십구 퍼센트의 극빈층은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삶이 더욱 피폐해 가고 있습니다. 몇몇 저서에서도 언급한 바 있지만 자본주의를 빨리 파괴해야 한다는 그들은 아마 몇 년 내지 십수년 사이에 자본주의는 공멸할지도 모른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장 발전의 결과가 고루 분배되지 아니하고 일 퍼센트의 가진 자들에게 부가 편중되는 사회는 그로 인하여 그들이 생산 판매하여 돈을 벌려고 제품을 생산합니다. 결국 대기업이나 제조사들도 구십구 퍼센트의 소비자 주도층이 소비해내지 못하게 되면 일 퍼센트가 가진 자 그들도 망하게 되는 구조가 공멸 자본주의입니다. 소득이 없고 일자리가 없으니 결혼도 미루거나 결혼 자체를 하지 않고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양육 교육비 걱정으로 출산을 꺼리는 세상이 되어버렸고 결국 국가도 일을 할 수 있는 인력 부족이 노동인구의 축소 고령화로 노동층이 확대 발생되면서 국가 경쟁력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극빈층이 내는 국민의 혈세를 뿌려서 일시적 처방으로 일자리를 만들어내어 소득을 나눈데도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른바 문재인 정권이 전시행정이죠.
주님이 도우시면 원수는 도와주고
근본적으로 일자리 창출과 소득 양극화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은 그 어떤 세계경제학자와 석학들도 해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고 정부 및 정치가와 언론도 비평과 비방을 일삼지만 그 누구도 명쾌한 해법을 제시한 사람은 공공 류창열 회장님을 제외하곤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나약한 자들 아버지를 깨닫게 하시고 성신을 내리소서. 최악의 아내, 아이와
자본주의 현실의 공공 류창열 회장님께서 사십 년간 칠천 권의 책을 읽으시고 역발상으로 나온 홍익 일자리 창출 기본소득 스마트 플랫폼 문명인류 이후 신르네상스 프로젝트로 보여집니다.
이들 모두 사랑에
인간답게 사는 세상, 인간이 인본이 중심인 세상을 그려봅니다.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됐고 많은 분이 참여해서 소비자가 주인이 되는 세상이 머지않아 만들어질 희망을 보게 되었습니다.
난 뭔 줄 알고 영신해.
모자가 생기는데?
신분이 된 여자라고 어디입니까?
현 정부는 경제성장의 철학과 비전으로 포용적 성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세요.
문재인 대통령은 두루 많은 사람에게 성장의 결과가 배분되고 두루 혜택을 누리는 성장이라고 그 개념을 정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 대통령의 설명은 뭔가 개운치 않습니다. 그의 설명은 성장보다는 분배에 치우친 개념입니다.
다마를 건드렸다간
성장이 과시 소수가 아니라 다수에게 분배된다는 뜻일 뿐
평생 압살롬을 봐왔어.
어떻게 성장을 이끌어내겠다는 설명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물론 포용이 성장을 위해 꼭 필요한 개념이라고 믿습니다. 다만 생각하는 포용이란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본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사업을 시작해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사회가 포용적 사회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가 혁신의 아이콘이 된 것도 이 같은 포용적 사회를 이룬 덕분입니다. 그 같은 사회가 되려면 무엇보다도 기득권의 벽을 넘을 수 있어야 합니다. 혁신은 본질적으로 파괴적 속성을 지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든 기득권의 벽에 부딪힙니다. 그 기득권은 정치 권력이 로비하고 압력을 가해 혁신을 막으려고 합니다.
딱 말씀이세.
온갖 규제로 혁신적 사업을 불법화합니다. 그 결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성장에 기여하는 권리를 박탈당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포용적 성장이 가능한 사회일까요? 카카오 모빌리티가 카풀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한 이후로 최근 택시기사들이 전면 파업에 들어가는 씁쓸한 장면을 보면서 한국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우기 힘들었습니다. 이미 미국 등 세계 곳곳에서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승차 공유 서비스가 일반화되고 있는데 한국은 카풀 서비스조차 못하고 나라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승차 공유와 관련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사업하고 성장에 기여하고 싶어도 택시기사들이 기득권 앞에서는 무력해 보입니다. 물론 택시기사들이 어마어마한 기득권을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남자와 잠자리 해본 적 있니?
그들이 원하는 건 생계이며 생업입니다.
특권을 요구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건 모두가 압니다. 승차 공유 서비스로 생계를 이룰 수 있다는 위협에 처한 그들의 심정도 절박한 것입니다. 하지만 혁신은 우리가 못하면 누군가 하게 마련입니다. 한국이 승차 공유 서비스에 뒤처지면 다른 나라는 멀찍이 앞설 것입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다른 나라들이 관련 사업과 서비스를 발전시켜 우리보다 백 배, 이백 배 앞서간 상황을 그냥 지켜봐야만 합니다.
얼마든지 있잖아.
게다가 자동차 수는 어차피 지금보다 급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진심이니?
자율주행차가 일반화되면 사람들은 차를 보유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럴만도 하지.
도로를 자율주행하는 차를 불러 타고 다니기만 하면 됩니다.
상사병에 걸렸거든.
자동차 공유의 시대는 이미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승용차 수가 지금보다 팔십 퍼센트는 줄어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자동차 공유 서비스를 형용하되 택시기사들이 신규 공급을 축소하는 등의 생계 대책을 마련하는 게 더 현명할 것입니다. 산업혁명 시대를 돌이켜보면 독일이 단지 기술이 부족해 증기선 운항이 늦어졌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발명가 디오니시오스 파뱅은 세계 최초로 증기선을 만들어 독일의 한강에서 운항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뱃사공들이 그의 증기선에 올라타서 증기관을 산산조각냈습니다. 파뱅은 빈털터리가 됐고 이름 없는 묘지에 묻혔습니다. 기득권이 막히면 아무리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이 있어도 소용없는 법입니다. 게다가 문재인 정부는 기득권 타파를 외치는 정부 아닙니까? 사회 엘리트 주류층만 기득권을 형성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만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국회와 정부에 로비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류층의 기득권뿐만 아니라 노조나 택시를 만드는 등 기득권의 벽도 넘어서야 합니다. 그들의 생계와 생업은 다른 방법으로 보여야 합니다. 지금처럼 기득권에 안주하게 된다면 결국 미래 언젠가 찾아올 파괴적 혁신 앞에 그들은 무방비로 내던져질 것입니다. 전 인류에게 자당부자 가부계 조합 평생 할당 지급하면서 보편적 기본소득을 평생 지급할 참으로 신묘, 현묘, 절묘, 현묘한 보상 플랜입니다. 선순환 릴레이 기부, 스마트 기부 구매계, 보편적 기본소득계, 선착순 자동 릴레이 기부계, 반려동물 입양계, 유기농 식물계, 장래계, 교육계, 훈련계, 폐로 독성 뉴로 패러다임 소비주도 소득지속 발생 멀티 실포 울트라 비즈니스 모델, 세계 모든 결제 시스템 통폐합 전인류 선순환 자동부자우분투 스마트 티씨 필수 간편 결제 시스템, 선순환 자동 릴레이 기부계 참으로 신묘한 창조 혁신입니다. 긍정적 주류 자연 상태의 질량 보존의 법칙, 릴레이 기부 선순환 먹이사슬을 그대로 백 퍼센트 벤치마킹한 기반에 이십일 세기 기부 문화와 민속 전통 품앗이 계기와의 참으로 신묘한 초융합으로 기적 같고 신비스런 평생 일자리 창출 선순환 자동 릴레이 기부 금액에는 세상의 모든 인류가 태어난 순간부터 인류 반려동물의 평생적 기업인 자동부자 가북의 조합원으로 자동 승급시켜 자동부자 되게 함으로 여태껏 전에 없었던 참으로 신묘한 창조혁신이라 감탄할 수밖에 없으며 일자리 창출 완료 후 사회안전망 기금, 우주개척 연구 실험기금으로 무한 적립됩니다.
일이 끝난 창녀를 방에 둘 수는 없어. 나가. 지금.
선순환 릴레이 스마트 기부금액의 주요점은 이십일 세기 형 릴레이 기부문화 및 자연 상태의 질량 보존 릴레이 기부 선순환 먹이 사슬과 코페르니쿠스식 대충격 천치개벽 기상 선회하고 참으로 현명한 역발상 혁명적 대신 기부금액과 초융합적 릴레이 기부금에는 본인이 직하기까지 순차적으로 우선 기부금하며 릴레이 기부한 액수에 비례 수령하는 갯돈이 증감되므로 세계적인 최고품 최저가로 오픈마켓 일 인 일 기업 중소기업 프로슈머들의 무한총행정 직거래되어 연쇄적 선순환 릴레이 스마트 기부금액에 꼭 필요한 유기농 생필품과 기호품을 최저가로 직거래 선순환 릴레이 기부금, 기부하는 자나 기부받는 자는 어느 누구도 손해보는 서로의 돈을 더 많이 수령해
무슨 일이냐?
자동부자 가북의 조합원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인지 소통할 수밖에 없으므로 기부의 조합원이 지속 증가되고 릴레이 기부 구매로 인력 소비가 증가되고 최고품 최저가 의식주 전반에 걸친 농수축산물 및 공산품 공급 지속 증가되고 기본소득 및 갯돈 지속 증가로 이어진 모멘텀에 의해 갈수록 상품이 벌매진 넓어지고 명품 심지어 고가의 기호품, 주택, 차량, 등 모든 것으로 확산되고 생산, 소비, 소득이 경제기본 삼박자가 선순환 기하급수로 모멘텀 시키는 선순환 릴레이 스마트 기부 구매기를 무한성장 동력기라고 합니다.
가족을 거슬라고
그래서 참으로 해묘한 창조혁신적 선순환 릴레이 스마트 기부 구매이고 누구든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적 같기만 하며 꿈꾸듯 신비합니다. 또한 기부 구매한큼 돈이 비례 증가되므로 한없이 기부해도 그만큼 원없이 돈 벌어보기는 너무나 신나고 즐거운 일만 지속되고 불행하거나 죽을 순간도 없게 된 문명 발생 이래 최고의 발견인 것입니다.
생각도 변할 뿐이고 전혀 하셨잖아요.
계층 상하 이동사다리 선순환 자동 승급, 자동 폐쇄 알고리즘, 자동 부자 시스템, 참으로 절묘한 창조 혁신입니다.
베푸시는 겁니까?
난 내 혈육을 용서.
주요점은 개천에 용이 날 수 있는 계층과 상하 이동 사다리가 급속히 사라지고 낙하산 인사, 부정합격, 불법채용, 막장막판, 무한 초경 등이 갈수록 심화되므로 청년 파산, 청년 실업, 청년 자살이 급증, 임시행방, 헬조선, 흑수저 등으로 울부짖으며 자살성, 결혼, 출산, 포기, 자살 직전 내몰리며 끝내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치닫게 된 근본이 썩어질 대로 썩어 문드러진 시체 좀비와 다름없는 기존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쟁을 이 썩어 문드러진 당가슴에 황무개진을 통째로 뒤집어 부숴 두 번 다시 머리통을 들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척결해 대치하지 않은 문명과 인류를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치닫는 속도를 완화 척결시킬 수 전혀 없는 절체절명 암울한 시기에 참으로 절망해도 선춘상 선축 선착순 자동릴레이 기부금액으로 평생을 지낸 자동부자 가복의 조합원으로 누구든 선착순에 무상 자동 승급되면 누구든 선착순에 수시로 계층 상하 이동 사다리 상하 위치가 선순환을 뒤집어 지속적 기하급수로 자동승급 자동폐쇄 반복 모멘텀으로 인해 신부 빈부의 격차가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용서.
또한 선순환 릴레이 스마트 기부금액에 원없이 기부하면 금액에 비례 원없이 기부하는 만큼 원없이 돈을 벌게 된 선순환 반복 복리의 복리로 소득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누구든 자동부자 시스템으로 각자의 여유 자금들이 정체 정체들 시간적 없이 매달 릴레이 기부 구매 무한 자동 생산이 상호비례 확산 공급되고 신제품, 신기술, 신서비스 등으로 무한성장, 팽창, 확산, 모멘텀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명 발생 이래 최고의 발견 비정규직이 전혀 없는 전인류 자동부자우분투 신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정밀한 창조적 실험으로 항유 자활학습 인공지능의 현재 제조 기반이 규모로 낮아진 노동자리 근로소득 수입원이 오십 퍼센트 감소되며 실물경제 소비시장의 회복을 마비로 공멸하게 되는 게 미래석학들의 공통한 의견이고 숱한 대안경제가 수없이 제시하지만 여태껏 확실한 대안경제가 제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체절명이 다급한 시기에 소비시키면서 돈을 버는 패러독스 뉴파라다임 소비주도 소득 지속 발생 멀티 슈퍼 울트라 비즈니스 모델 시대가 급도래될 수밖에 별 도리가 없습니다. 디지털 블록체인 암호화폐 리스크 네트워크 보상 플랜 마스터 카페 결제 시스템은 참으로 심오현미한 창조 핵심입니다. 지금으로 문명과 인류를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가속 치닫게 온 썩은 문들을 주고 시대와 다름없는 기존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제이론 체제를 겸하게 악용하여 세계 각국과 모든 은행과 공정기업들을 상대로 미국 연준이 발행하는 달러로 고리대금업과 환전만 해온 일 퍼센트 자본 정치 지식 권력 패거리들의 유류 곡물 금융 무기 등을 수시로 조작 날조하여 갈취, 착취, 약탈만 일삼는 결과 개인, 가정, 기반, 국가는 빚투성이로 전락되고 미국 정부가 아닌 연준이 발행하는 달러를 불신하여 각 국가 스스로 달러의 해악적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해 수천 개의 가상화폐 및 지역화폐가 꺼질 줄 모르고 동락을 거듭하며 그 규모와 범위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한국 등 극소수의 국가에서 강렬한 규제로 접근하는 만큼 비례하여 더욱더욱 회착에 규제 없는 영국, 싱가포르, 스위스, 에스토니아 등으로 본사를 이전 또는 신규로 설립하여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다.
거역했으니
이천십구 년부터 제주도에서 블록체인 가상화폐를 허용한다고 하면 천만다행입니다. 역사를 보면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는 변화, 혁신, 혁명이 초기에는 어떤 것이든 반발, 거부, 거품이 지속적으로 발생되어 다음에는 버블 꺼진 다음 거부, 반발 추세도 꺾이면서 정상되지만 새로 공공기업으로 안착했습니다. 지금이 달러는 일 퍼센트 자본, 정치, 지식 권력, 괴물, 패거리 등에서 아주 극소수 보이지 않는 고리대금업과 환전업자 패거리들이 고의적인 주장으로 수시로 가치가 등장하고 다수의 구십구 퍼센트는 신용 없는 화폐로 추락한 지 오래됐으며 모든 사람들이 대안화폐에서의 블록체인 가상화폐의 지출물로 열광 집착하는 것입니다. 늦어도 향후 오십 년 내로 달러와 병행해서 사용하리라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내다보고 있습니다.
정화시켜줘서
알페이 모든 결제 시스템 통폐합 전인류 자동부자 스마트 시티 신부 필수 간편 결제 시스템에서 자율학습 인공지능 로봇기기 시스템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완전 자동화가 대침 오십 퍼센트 이상 근로노동자의 근로소득 격감으로 실물경제 소비시장이 마비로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더욱 가속 치닫는 속도를 완벽하게 완화 억제 척결시킴과 동시에 동 전 인류 모두 폐능의 희생 없이 원 없이 기부하고 원 없이 돈을 벌어볼 수 있는 자랑부자로 전 인류 모두가 안정적인 경제를 기반 위에 절대적인 행복을 누리며 영적으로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벌어가면서 법을 지켜줬습니다. 장로가
제이노믹스의 다 함께 잘 사는 보상 플랜.
어찌 기회가 왔으니
전 지구 각 국가적 아주 시급한 대재난임과 동시에 인류의 오랜 지속고성 병폐 정신과 자연환경이 매우 심각한 오염 훼손이 일 퍼센트 대 구십구 퍼센트 신부 빈부격차는 사업 불평등을 지속적으로 가속 심화시켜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치닫게 되면서 사회 전면에 팽배된 아수라 아비관적 막판 막장 제 문제를 경제 문제를 오십 년 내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척결할 수 있는 역사 이래 최후의 보루는 참으로 신묘 전멸 해묘 적중적인 혁신 전인류 자동부자 우분투의 다 함께 잘 사는 보상 플랜이 휴먼 보상 플랜 개똥과 페펜 보상 플랜 개돈이 외에는 인류사 이래 전무후무하고 유일무이할 것입니다.
도중에
역사 이래 대껏 줄고 요즘 폐악적 자태들과 지금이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치닫게 하면서 죄책감과 부감시 한적 없는 것은 물론이고 뻔뻔스럽게 지적평가, 비평, 평가, 평론 등 대책 없는 말장난 글장난을 일관하고 있었던 썩은 분들은 기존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제율 체제의 모든 인간, 모든 것들이 진화 덜 된 타동동물적 상태를 주시하게 된 누구든 쉽게 확인하는 실증들이기 때문입니다. 칠십 년 후에는 역발상적 대양 경제로 대체되지 않은 영 점 영영삼 퍼센트 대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 초양극화 사회로 진입하게 된다고 서울대 유교수 연구팀에서
그런 곳에서
공식적으로 각 매스미디어에 대해서 특별한 것처럼 지금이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가속 출할 수밖에 없다는 게 확연하게 실증된 셈이 되어도 저 해외 저변 모든 분야에 걸쳐 누구든 한 명이라도 제외시킬 수 없는 만큼 전인류 모두가 엉망진창 막판 막장으로 가속 치달리고 있는 참으로 대책 없이 절체절명의 위태하고 절박한 때에 혜성같이 나타난 자동부자 페이는 갈제할수록 선순환 릴레이 구매로 원 없이 기부하고 보고 기부한 금액에 비해 그만큼 원없이 안정되게 돈 버십시오. 여유자금 모두 다 일천하도록 정치에 정체되지 않고 선순환 기하급수로 복리로 불어나고 세계 경제는 지속적으로 무한가속 성장하며 인류 팔십 퍼센트 이상 늦어도 오십 년 내 자동부자 가북의 자본으로 자동 승급됩니다.
태어난 모노쿠마리는 어떤 소망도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향후 자율학습, 인공지능, 로봇 기기 시스템에 의해 현재적 위반의 근로노동자 근로소득 수입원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면 실물경제 소비시장과 금융경제 시장이 마비로 이어져 공멸하게 된다는 게 미래예측 석학들이 공동된 연구 보고서입니다. 완벽한 대체에 대한 경제 모델을 한 미래 시대인 천삼십 시대인 치명적인 절망, 좌절 등 이생망, 헬조선, 흑수저로 울부짖으며 자살송, 결혼, 출산 포기로 가속 이어져 끝내
사업이 넘치고 사역지로 외지에서 쉰 사업가였던 남편
자살이 급증하게 됩니다.
나름 풍족한 삶을 살았던
패러다임, 뉴 패러다임, 소비주도 지속 지속 발전 멀티 실버 비즈니스 모델 시대라고 곱돌이할 수밖에 별도리 없으며 썩은 기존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제론과 이 체제의 모든 일관과 모든 것들에서는 절망, 좌절만 있을 뿐입니다.
저는 올 때 이미 여기서 큰 각오로
기회는 평등하게,
뭐 그런 거는 마음에 안, 안 쓰라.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롤, 신이묵시, 제이노믹스, 포용국가를 주는 소득주도 성장, 혁신공장, 경쟁경제는 두루 많은 사람에게 성장 결과 배분되고 두루 혜택을 누린 것으로 당연히 실현시켜야 될 시대적으로 우아하고 당당하고 멋진 진보정권과 걸맞는 정책이며 썩어 문드러진 시체와 다름없는 기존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제론, 실물경제 소비시장, 금융경제 투기시장, 학계, 정치계, 지식계, 정부, 관료, 학자, 정치인, 지식인, 경제인 등에서 성장 동력을 찾으려고 아무리 물심양면으로 거대한 투자를 지속해도 나아지는 기미가 없는 것은 물론 갈수록 더 나빠지는 현상은 관료, 정치인, 학자, 지식인 등 개개인의 잘못이나 무능이 절대 아니고 기존 썩을 썩어 문드러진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제이론이 원흉적 주범이며 이 썩은 체제의 모든 분야 무한초경제 밀림이 정의법칙 적자생존 피라미드 다단계 직급식 각자도의 성장수준 제로섬 게임이
치료를 하지 있습니다. 위한 한 알의 미련도 썩어지는
서비스 플랫폼 공정, 공영기업
수원.
하나님이 부르심까지 부르실 때까지
및 후죽순으로 난입된 서비스 플랫폼 경제 스타트업들의 십구 세기 입시생 오프라인 제조 유통 자영업 등이 무자비하게 초토화되는 현상을 직시하면 누구든 국가든 기업이든
성소리를 들으면서
학계든 관료든 대안을 제시하지 못한 것, 브레이크 없는 곡물로 치닫는 것일 뿐 기존 썩어 문드러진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의 불공정 경쟁을 위한 체제하에서는 모든 인류 모든 것들이 그 나물의 그 밥이므로
고통이 됐습니다. 씨비에스는 선교사들의 그 모든 삶을
실물경제의 소비시장은 모든 업태 즉 정신상업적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과잉 창업은 지속적인 가속에 비투성이 된 채 폐업한 수가 늘어나는 악순환이 원인을 소득주도 성장 때문이라고 발목 잡기 음해성 기사가 각 매스매의 연일 도배하는 기현상이 마치 오입이라 꼴이 됐을지라도 달리 발전할 역발상 혁명적 넥상스 패러독스 디퍼런스 소비주도 소득주도 발생 멀티 실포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한 못한 반대를 위한 반대를 영원히 제한할 수 없으며 더구나 기본적으로 썩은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주도 지속성장 불공정 경제 체제의 실물경제 소비시장과 관련된 어떤 위치에 있던 전문가나 유명한 세계적 경제학자로 노벨 경제학상 수상했던 어떠한 위대한 지식이 있든 간에 여태껏 줄곧 프레시 문명과 문화는 눈부시게 발전시키고 겨우 짧은 기간은 경제적 호황을 운 좋게 성장시켰음.
복음이 전하는 귀한 과정을 함께하고
소득 불평등 및 정신과 자연 매우 심각한 오염 훼손은 더욱더 심화시켜 브레이크 없는 곡물로 가속 치닫게 한 치욕적인 업적뿐인데 늘어난 것은 거짓말 끌며 잘난 체하는 뻔뻔한 경제학자, 플라스틱 지식인, 오만한 자본가, 거만한 정치가 등과 모든 개인, 가정, 국가의 빚뿐 그렇게도 많은 유식한 경제석학자는 도대체 뭘 했단 말입니까?
아보카도를 위한 온도, 김장김치를 위한 온도,
오로지 신선한 구세주가 혜성같이 출현함을 애간장 같은 경우를 기다리게 했을 뿐입니다.
냉장 냉동만으로는 지켜냈었던 튀김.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성장 동력이 불투명해 썩어 문드러진 자본주의 체제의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 공정경제정책인 제이노믹스의 포용국가론의 무한경 성장동력, 인본자유주의, 기부보편주의, 신개인주의, 이타주의, 기본소득주도, 폭력, 폭력매너적, 무한성장주도, 선순환 릴레이, 스마트 기부무게, 스마트 플랫폼, 전인류, 자동부자우분투, 기부경제 핵심과 참으로 신묘, 현명, 설명에 중요한 초진행, 초연결, 초융합, 벤치마킹의 신임묵시, 제이노믹스, 포용국가론, 다 함께 잘 사는 전인류, 자동부자우분투, 신리네상스 프로젝트, 홍일장출, 일자리 창출, 기본소득, 스마트 플랫폼이 대한민국에서 대동하여 등극하게 된 자체가
승객들에게 드리는 정성을 소방국에게도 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부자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